자, 오늘은 이런 발판 편한 선착장에서도 낚시가 잘 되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낚시하는 놈입니다. 자, 지금 시간 다섯 시 반 어, 벵에돔 낚시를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 어, 지금 이제 낚시 가기 전에 어, 낚시방에 들렸습니다. 낚시월드 통영점인데 여기는 보통 거제 가는 길에 제가 들리는데 어, 홍보차 잠시 들렸습니다. 자, 오늘 미끼는 이 뱅타경단 가지고 가보겠습니다. 출발해 보겠습니다. 통영 여객선 터미널에 도착했습니다. 배를 타고 소매물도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통영로기님하고 함께합니다. <laughs> 가보자. 되는가 보자. 뭐 되긴 되네요. 아, 좋네요. 자, 포인트에 도착했습니다. 자, 오늘 제가 온 곳은 어, 소매물도 선착장입니다. 여기 선착장 바로 옆에 여기 낚시할 수 있는 공간이 충분히 되거든요. 여기 자리 잡았고요. 오늘 여기서 요 테트라 쪽을 한번 공략을 해볼 겁니다. 로기 형님은 어, 갯바위 쪽에서 자리를 잡으셨고요. 어, 제비 설명드리기 전에 어, 제가 광고를 하나 받았거든요. 어, 제품 소개 하나 드리고 가겠습니다. 자, 이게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입니다. 자, 발상 양수기 기포기입니다. 일단 이 제품은 두 가지 기능이 있어요. 어, 두레박 대신에 신선한 물을 계속 공급할 수 있는 어, 니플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쪽은 기포기를 사용할 수 있는 어, 니플입니다. 자, 요거 어, 사용하는 방법 보여드릴게요. 물속으로 들어가는 흡입 부분이고, 자, 요거를 이제 물에 빠져주고요. 자, 그리고 요 인에 꽂아줬습니다. 이제 아웃으로 물이 나오거든요. 자, 요 부품을 사용하면은 고정을 할 수가 있는데, 자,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자, 이렇게 쭉 가동을 시작하면은 아마 물이 아마 처음에는 안 딸려올 거예요. 이 물 나오는 곳에 요걸 한번 당겨줘야 됩니다. 자, 됐어, 됐어. 이제 여름철이 오면 이제 박안에 고기를 담아 놓으면 수온이 올라서 고기가 죽거든요. 귀한 고기 살리려면은 수온 관리를 잘 해야 되거든요. 어, 두레박질 힘든 분들한테는 어, 정말 괜찮은 아이템인 것 같고, 뭐 수압은 요 정도 해도 충분할 것 같아요. 어차피 청소는 한 번에 이렇게 받아놓은 물로 확 부어버리는 게 편하거든요. 그래서 어, 두레박질 안 해도 되고, 그 다음에 시원한 물 계속 공급해 줄 수 있고, 또 용량도 넉넉해서 어, 하루 종일 뭐 양수기 틀어놔도 되고, 또 사 박 오 일 동안 기포기도 돌아가고 하니까 어, 제품은 잘 맞는 것 같습니다. 어, 여기 크기도 또 박안에 딱 이렇게 들어가거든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네이버에 발상 양수기 기포기로 검색하시면 됩니다.
자, 세팅 다 했고요. 자, 이제 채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채비는 띠울당고 채비입니다. 어, 오늘 원줄은 샤치 브리먼터 구레 벵에돔 전용 원줄 일 점 오고요. 어, 저는 채비 목줄을 따로 하거든요. 카본 목줄 이 호 오 미터 직결했고요. 어, 여기 면사 매듭 하나 묶었고, 그리고 그 밑에 찌울도의 연주지 사 호 어, 띠울당고가 되고요. 어, 던질지를 넣으면 던질지 플러스 발포찌 채비가 되고, 어, 카고찌를 넣으면 또 카고찌 플러스 발포찌 채비가 됩니다. 그 밑에 조수웃기 하나 있고, 그 밑에 발포찌 일 호 네 개 넣었고요. 그리고 그 밑에 조수웃기 또 두 개 달았습니다. 요게 있어야 띄울당고 할 때 무게중심이 아래로 가서 채비가 안 엉킵니다. 자, 그리고 본목줄 일 호 일 미터 직결했고요. 자, 그리고 바늘은 벵에돔 삼 호입니다. 자, 오늘 미끼는 뱅타경단입니다. 오늘 밑밥은 빵가루 밑밥이고요. 어, 크릴하고 파우더도 좀 챙겨왔으니까 상황에 따라서 쓰도록 하겠습니다. 자, 벵에돔 낚시는 편광 선글라스는 필수입니다. 자, 첫 미끼는 소프트 타입으로 가보겠습니다. 아, 이게 손에 좀 붙어서 좀 불편하다고 느끼시는데 이렇게 돼야 또 고기가 잘 뭅니다. 너무 붙는다 싶으면은 손에 물을 약간 묻혀가지고 달아주면 되거든요. 사람이 좀 불편해야 고기가 편하죠. 이 표면에 막 끈, 끈기가 생겨요. 그러면은 어떻게 하느냐, 이런 밑밥을 이렇게 쫙 달아주면은 내려가면서 풀리거든요. 그래서 벵에돔들이 그 풀리는 미끼에 경계심을 풀고 막 미끼를 삼킵니다. 그래서 요 미끼는 요 달라붙는 이 특성을 이런 식으로 활용하시면 좋아요. 저는 이제 띄울 당고를 할 거라서 자연스럽게 효과가 연출이 됩니다. 자, 이렇게 주걱에 끼웠고요. 자, 지금 수심은 삼 미터에서 삼 미터 오십 정도 될 것 같아요. 저희 테트라 근처로 조금 장타 쳐주겠습니다. 오늘 제가 나온 곳은 소매물도 마을 앞 선착장입니다. 대매물도 당근방파제는 많이 알려져 있는 곳인데 여기는 정보가 많지 않더라고요. 소매물도는 갯바위 벵에돔 포인트도 많아서 편하게 낚시할 수 있는 마을 앞에서도 낚시가 되는지 확인차 왔습니다. 여기는 도보로 낚시할 수 있는 포인트가 좀 있더라고요. 이 도보에 대물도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들거든요. 충분히 탐사해 볼 만한 가치가 있다고 생각이 돼서 한 번씩 와서 도전해 봐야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화장실은 여객선 대합실 이 층에 있는 화장실을 이용하시면 되고요. 관광객들이 워낙 많이 오는 곳이라서 관리는 깔끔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근데 물색이 엄청 맑아요. 물색이 너무 맑아서 고기들 경계심이 상당히 높을 걸로 예상이 됩니다.
저 둘러보는데 와, 이게 그 있잖아, 생명체가 전혀 밧줄에 그 파래 같은 거 묻어 있는데 주위에 아무것도 없고.
에, 아무것도 없고. 에. 지금 뭐 발 앞에 밑밥을 뿌려봐도 잡어가 안 보입니다. 잡어가 안 보여.
잡어도 없어요. 옮길까요? 한 두 시간 해봤는데 안 되거든요. 점심 먹고 어, 포인트 좀 옮겨가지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는 오후에 되는 모양이네요.
아, 내가 어제 거꾸로 봤네. 어, 어제가?
그냥 낚시 생각하면 여기서 하고 싶은데, 아, 영상 찍으러 나왔으니까.
가방
자, 지금 시간 열두 시입니다. 어, 아직까지 고기는 전혀 안 보이고 있어요. 어, 로깅님은 고기가 안 돼서 자리 옮기셨고요. 저는 여기서 고기 될 때까지 한번 쪼아보겠습니다. 이제 들물인데 들물은 더 차거든요, 수온이. 아, 조건 좀 안 좋은데요. 입질? 왔어. 야, 벵에 맞네. <laughs> 야, 벵에다, 벵에. 야, 첫 벵에 나왔습니다. 첫 벵에. 아이고, 니도 벵에라고 살려줄게요. 자, 이렇게 손에 손에 물을 좀 묻혀줍니다. 좀 찐득찐득하기 때문에 손에 물을 좀 묻혀주시면 돼요. 이 너무 또 크게 달면 별로거든요. 한 완두콩 정도? 완두콩 정도 크기로 바늘만 조금 가릴 정도로 이렇게 달고, 지금 다시 옆바람입니다. 아, 이러면 별론데. 특히 띄울 당고는 맞바람이나 옆바람에 좀 취약합니다. 아, 한 번만 더 던지고 던질지나 뭐 카고지로 바꿔서 한번 해볼게요. 어, 여기 찌올도에 벵에 셔틀콕이라는 요 카고지가 있어요. 딱 요것만 바꿔서 낚시해 보겠습니다. 자, 캐스팅했고 착수하자마자 밑밥이 풀어져서 지금 내려가고 있습니다. 이 벵에돔 낚시가 밑밥 동조가 엄청 중요하거든요. 근데 입문자분들은 이 동조를 정확하게, 품질을 정확하게 잘 못합니다. 그래서 고기를 잘 못 잡는 경우가 많은데, 그럴 때는 요런 어, 카고지 쓰셔가지고 손맛 보시는 것도 괜찮아요. 일단 고기를 잡고 나서 그 다음에 뭐가 있는 거거든요. 일단 고기를 잡아야 됩니다, 낚시는. 자, 입질. 자, 뭐 깔짝거리는 것 같거든요 지금. 그렇지, 그렇지. 자, 왔어요. 자, 왔습니다. 아, 빠졌다. 아, 자, 고기 있습니다. 자, 물을 좀 더 묻힌 다음에 반죽을 해서 미끼가 좀 아주 부드럽게 이렇게 찐득찐득하면서 부드럽게. 예민한 벵에돔 잡으려면은 이렇게 안 하면 안 돼요.
자, 입질 왔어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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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와, 왔다. 자, 왔습니다. 아, 드디어 왔다. 으이샤. 아, 아, 아까 뒷바람 불 때 딱 좋았는데 지금 옆바람 부니까 어, 카고찌는 지금 바람이 불어서 가벼워서 안 날아가네요. 던질지 넣도록 하겠습니다. 던질지. 자, 입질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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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동조 억수로 정확하게 안 되니까 안 오네. 왔습니다. 자, 한 마리 했습니다. 아, 그렇지. 이제 이런 씨알이 나와야지. 자, 잘 들어갔습니다. 진짜 잘 들어갔어요. 지금 뒷바람 불어가지고 발포찌도 지금 당고 바로 위에 딱 뭉쳐서 떨어지고 딱 좋습니다. 그렇지, 그렇지. 아, 그렇지. 왔어, 왔어. 아, 왔습니다. 아, 씨알 좋다. 어허. 자, 우샤. 자, 자, 한 마리 더 왔습니다. 야, 동조가 진짜 정확하게 되지 않으면 절대 물질 않네요. <laughs> 자, 이제 뭐 한 마리씩 나오니까 계속 해보겠습니다. 또 옆바람이 부네요. 다시 던질지로 바꾸겠습니다. 야, 미끼의 그 미세한 풀림, 미세한 그 부드러움, 그 차이에 지금 입질이 들어오고 안 들어오고 지금 차이가 납니다. 왔다. 그렇지. 왔다. 왔어, 왔어. 어, 씨알 된다 이거. 오케이. 씨알 좋아. 됐어.
야, 던질지까지 쑥 꺼져갔는데 겨우 딱 이렇게 아웃이 됐네. 자, 한 마리 더 했습니다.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왔어. 아, 딱 입질 약다. 으쌰. 우. 자, 한 마리 더 했습니다. 아, 구름 끼고 바람 부니까 춥네요, 아직까지. 어, 지금 바람 많이 불고 있고요. 좀 있으면 정리해야 됩니다. 네 시 반이 막 빼니까. 왔어. 철수를 급하게 한다고 엔딩을 못 찍었는데, 자, 오늘 조황입니다. 자, 오늘 해볼 요리는 회는 기본적으로 할 거고요. 벵에돔으로 광동식 생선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오늘은 벵에돔 좀 특별한 요리까지 같이 해봤는데요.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뭐 벵에돔 회 일단 먼저 먹어볼게요. 제가 벵에돔 회는 뭐 늘상 많이 먹지만 그래도 또 처음 보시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간장에 찍어서 자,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제 개인적으로 일반 벵에돔은 껍질을 익히는 게 좋고, 긴꼬리 벵에돔은 껍질을 벗겨야 그 기름이 확 느껴집니다. <clears throat> 껍질이 있으니까 훨씬 더 식감도 좋고 그 고소한 맛도 더 많이 느껴지는 것 같아요. 벵에돔 맛없다는 분들이 계신데 저는 도대체 이해를 못하겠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먹어본 생선 중에서 벵에돔은 상위 티어입니다. 상위 티어. 식감도 좋고 적당한 기름짐도 있고 감칠맛도 있고 개인적으로 감성돔보다 진짜 나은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제가 오늘 처음 만들어 본 자, 광동식 생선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개인적으로 정통 중국 요리를 좋아하는데 과연 그런 느낌이 날지 먹어보겠습니다. 이게 숟가락 있어야겠다. 익히니까 살이 엄청 풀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젓가락질은 좀 안되고 지금 숟가락으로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고수까지 얹어서, 뭐 고수를 안 좋아하시는 분들은 빼셔도 되는데 저는 고수를 좋아합니다.
너무 맛있어요?
이 맛이야.
진짜?
너무 맛있어.
대박이네.
와, 그 중국 여행 가서 먹었을 때 느꼈던 그 느낌이 한 팔십 퍼센트는 충분히 납니다. 야, 너무 맛있는데요? 음, 약간 달큰하면서 짭짤하면서 고수향이 느껴지니까 진짜 그 중국에 와 있는 딱 그런 느낌이야. 약간 파향이 딱 나면서 이 페퍼론치노의 고추의 매운맛은 그렇게 많이 나진 않아요. 좀 많이 넣어도 될 것 같고. 그러니까 중화 요리 말고 진짜 중국 요리 좋아하시는 분들은 진짜 강추합니다. 너무 맛있어요. 저도 유튜브에서 검색해서 그 나온 레시피대로 한 건데 약간 편의성을 추가해서 약간 좀 변형이 됐지만 그래도 너무 맛있습니다. 와, 와, 밥도둑인데요, 그냥. 너무 맛있어. 와. 자, 저는 이제 빨리 촬영 종료하고 열심히 먹어야겠습니다. 제 채널에 벵에돔을 쉽게 잡는, 어, 벵에돔 잡을 때 꼭 필요한 여러 가지 팁들도 제가 설명해 놓은 영상들이 있으니까 보시고 벵에돔 손맛도 보시고 이렇게 맛도 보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